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입니다. 오늘은 어, 단발머리를 위한 헤어스타일 해볼게요. 예전 댓글에도 그렇고 요즘 댓글에도 단발머리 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준비했고요. 일단 첫 번째 헤어는 양갈래로 나눠서 묶어주시면 돼요. 묶어주신 다음에 끝을 이렇게 쏙 빼주세요. 빼주시고 단단하게 여러 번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묶는 위치는 두피에서 살짝 내려오셔서 묶어주시면 돼요. 이제 고무줄 하나에 중핀 양쪽으로 두 개 끼워서 어, 이런 모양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묶어 놓은 머리에 고무줄 벌려서 어, 끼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고요. 이제, 이제 머리를 살짝 올려서 머리를 살짝 올려서 이렇게 남은 머리는 최대한 안쪽으로 집어넣은 다음에 끝을 살짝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중핀으로 살짝 이제 끼워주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살짝 돌려서 끼워주시면 돼요. 옆으로. 그러면 일 차 고정이 끝난 거예요. 이렇게 완벽한 고정은 아니어도 이런 식으로 일 차 고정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위아래로 이렇게 찢어주세요. 머리 소량 잡아서 위아래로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고요. 모양은 약간 지그재그 약간 그런 모양 생각하셔서 위아래로 이렇게 찢어주시면 돼요. 찢어주신 다음에 이제 유핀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유핀은 머리를 위쪽으로 향한 머리만 잡아서 밑에서 위로 넣으시면 돼요. 중핀은 그 밑에서 머리 잡아서 위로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필요한 부분에 어, 원하는 만큼 중핀 이용하셔서 모양 만들어 주시면 돼요. 오늘 헤어도 고데기 한 번씩 대충 하시고 시작하시는 게 훨씬 어, 나중에 어, 모양 만들기도 편하시고요. 잔머리 정리하기도 더 나으실 거예요. 그래서 고데기 한 번씩 하시는 걸로 해서 하시고요. 저는 옆머리는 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깔끔한 느낌으로 해봤는데 어, 뭐 요즘 셀프 고데기 많이 잘 하시잖아요. 그래서 옆머리는 뭐 봉고데기나 판고데기 이용하셔서 예쁘게 어, 고데기 약간 연출하셔서 하시면 더 예쁘실 것 같아요. 응용해서 예쁘게 하세요.
두 번째 헤어는 가운데를 동그랗게 나눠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동그랗게 나눠주시면 되고요. 나눠주셔서 이제 묶어주실 건데요. 묶어주실 때는 고무줄 하나가 아니라 두 개를 저는 합쳐서 단단하게 고정할 거예요. 물론 숱이 많다면 세 개도 괜찮고요. 어쨌든 단단하게 고정, 이 가운데가 굉장히 중요해요. 묶는 게. 그래서 이제 묶어주시면 되는데, 묶어주시고 끝을 쪽 빼주실 거예요. 빼, 빼줄 거예요. 이렇게 빼줄 건데, 저는 한 번 더 단단한 게 원해서 여러 번, 어쨌든 여러 번 단단하게 고정해 주셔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안 그러면 중간에 하다가 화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단단하게 고정해 주셔서 이렇게 살짝 벌려주세요. 반으로 나눠주세요. 이거 묶은 머리를. 그 다음 이제 남은 머리를 가져오시면 되는데, 저는 조금보다 많이씩 가져오시는 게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머리를 많이 가져와서 이렇게 사이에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밑에 머리를 가져와서 합쳐주시는 거예요. 전 살짝 꼬았어요. 그냥 풀리지 않을, 않게 하려고. 그 다음에 머리 또 가져와서 사이에 끼워서 밑에 머리 또 가져오세요. 그 다음에 또 합쳐주시는 거예요. 저는 또 이렇게 꼬았어요. 그 다음에 위에서 머리 조금 가져와서 그 사이에 또 끼워주시는 거예요. 끼워주시는 거고 이렇게 빼주세요. 손에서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요. 저처럼 한번 이렇게 돌려주세요. 음, 이런 식으로 한번 돌려서 또 머리 살짝 조금 가져와서 이렇게 빼주세요. 계속 이런 식으로 반복하다 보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그러면 끝을 꽉 잡고 계시다가 고무줄로 두피 가까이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최대한 가까이 어쨌든 고정해 주세요. 그래야지 풀리지 않아요. 그 다음에 옆에 머리도 마찬가지로 어, 많이 가져와서 그 다음에 옆에 사이에 공간에 또 빼주세요. 옆에도 마찬가지로 밑에도 그러면 합쳐주신 다음에 저처럼 꼬아주셔도 되고 그냥 합쳐만 주셔도 돼요. 그 다음에 그 공간 사이에 또 끼워주세요. 합쳐준 걸. 그 다음에 손으로 잘 갖고 있다가 밑에 머리 갖고 와서 갖고 와서 이렇게 끼, 돌려 꼬아주세요. 꼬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위에 머리 또 하나 조금 갖고 와서 그 사이에 합친 거 다시 끼워주시고 계속 반복하셔서 이런 다음에 반대 이쪽도 마찬가지로 두피 가까이 고무줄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이제, 이제 보이는 부분에 이렇게 남은 머리는 안쪽으로 넣어주시고 위쪽에서 남은 머리는 X자로 어, 이렇게 생긴 거 알고 계시죠? 끼워서 위로 빼줄 거예요. 다이소 가면 팔기도 하고요. 아니면 인터넷에서도 구매 가능해요. 다이소에는 천 원뿐이 안 해요. 그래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위쪽으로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다음에 위, 위쪽에서 합쳐서 이제 고무줄로 하나를 묶어주시면 돼요. 양쪽 모아서 고무줄로 고정, 단단하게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남은 끝부분은 이제 안쪽으로 넣어서 안 보이게 하시면 되고, 저는 위쪽은, 위쪽은, 탑 쪽은 저는 음, 헤어 장식 할 거라서 이 정도에서 위쪽은 마무리 질 거고요. 그리고 밑에 약간 갈라져서 지금은 잘 안 보이지만 갈라져서 경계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은 중핀으로 살짝 모아서 고정해줬고요. 전체적으로 살짝살짝 빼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소량씩 잡아서 소량씩 잡아서 살짝살짝 빼주시면 돼요. 많이 잡아서 빼주시면 실패의 확률이 크기 때문에 소량씩 잡아서 빼주세요. 이런 식으로 전체 다 저는 해줬고요. 그다음에 스프레이 뿌리셔서 이렇게 조금 결 좀 만들면서 잔머리 정리하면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두 번째 헤어도 끝났고요. 응용해서 예쁘게 해보세요. 세 번째 머리도 시작할게요. 옆머리, 양쪽 옆머리 나눠주시면 되고요. 약간 귀 정도, 라인 정도 생각하셔서 옆머리 나눠주신 다음에 뒷머리도 마찬가지로 양갈래로 이렇게 나눠주세요. 나눠주시고요. 나눠주셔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집게핀으로 고정해 주시는 게 머리 하실 때 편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옆에도 마찬가지로 이 정도에서 나눠주실 거예요. 그래서 나눠줘서 이제 묶어줄 거예요. 그래서 고무줄 준비하셔서 고무줄 준비하시면 되고요. 묶어주실 때 끝을 살짝 빼주실 건데 약간 느슨하게 묶어주세요. 너무 뭐 두피 가까이 묶어주지 않으셔도 되고요. 느슨하게 묶어주셔서 끝을 쏙 빼신 다음에 끝을 고정을 단단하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 번 고무줄로 고정해 주신 다음에 저처럼 여기 묶고 나서 머리가 남으신다면 이 머리도 반을 접어서 고무줄로 여러 번 고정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밑에 머리는 어, 어차피 나중에 다 같이 묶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묶을 위치에 끌고 오세요. 끌고 와보셔서, 끌고 오셔서, 끌고 오셔서 그 묶을 위치에 끝을 만들어 주세요. 어, 이 정도에서는 머리, 어, 묶을 거니까 이 정도에서 끝 만들어 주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셔서 끝을 묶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쏙 빼서 단단하게 고정해 주시면 돼요. 양쪽 다. 이런 식으로 뒷부분 네 개 정도 만드시면 되고요. 이제 옆머리는 이 등분으로 나눠줄 거예요. 또 너무 많이 나, 나누시면 손이 너무 많이 가니까 또 하나로 묶으면 예쁘진 않고 그래서 제가 나눠서 이제 묶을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쪽으로 끌고 와서, 왜냐면 머리를 하나로 묶을 거기 때문에 묶는 위치로 가져와서 끝을 쏙 빼서 단단하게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여러 번. 어, 이쪽도 밑에는 더, 더 끌고 와서 아무래도 끌고 와서 이제 묶는 위치 생각하셔서 위쪽이랑 끝 만드는 위치가 틀릴 거예요. 밑에는 더 느슨하게 묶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끝을 쏙 빼주셔서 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로 나중에 묶을 거라서 양 옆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다음에 이제 뒷부분부터 묶어줄 거예요. 뒷부분부터 이렇게 네 개, 아까 네 개 만들어 놓은 거 있죠? 이거를 하나로 묶어줄 건데 그 지저분하게 튀어나온 머리가 있잖아요. 요 머리는 안쪽으로 최대한 안쪽으로 넣어서 안쪽으로 넣어서 모아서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쏙 모아주시면 감쪽같이 없어졌죠? 네, 이렇게 해서 하나로 고무줄로 일단은 묶어주세요. 묶어주신 다음에 양옆을, 양옆을 이제 묶어주실 건데 그 옆에 고무줄 있죠? 아까 묶은 고무줄 사이에 이제 끼워주시면 돼요. 그냥 살짝 끼워주세요. 일 단계로 그냥 모양만 잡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차피 나중에 고무줄 한 번 더 묶을 거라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삐져나온 머리 있죠? 지저분한 머리는 안쪽으로 사이사이 안 보이게 안쪽으로 저는 숨겼어요. 어, 그 과정까지는 보여드리지 않으셔도, 않아도 될 것 같아서 저는 생략했고요. 이렇게 두 번 고무줄로 한 번 더, 두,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단단하게 고정해 주시면 돼요. 숱에 따라서 숱이 많으시면 제가 아까 고무줄 두 개를 합쳐서 묶은 것처럼 그렇게 묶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살짝살짝 빼줘서 이런 느낌 냈고요. 그 다음에 남은 부분 이제 요거는 방향을 서로 다른 방향으로 이렇게 찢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는 위로, 하나는 아래로 이런 식으로 서로 이렇게 벌리고 찢다 보면은 저랑 같은 머리가 아니지만 또 다른 느낌의 더 예쁜 헤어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시원해 보이면서 모양도 예쁜, 뭐 행사 때도 해도 될 수 있는 그런, 어, 올림머리 해봤어요. 예쁘게 하시고요. 응용해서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